이 새끼 홀 너 안다. 이 새끼 모르는 척. 이 새끼 홀에서 컨디 째고 있어. 이 새끼 방풀이야. 성호 필이야.
아, 개오바야.
나 A 봐야겠다.
A롱 A롱.
발방폭 그냥 까네.
아 진짜.
B 한 봐주지.
보고 있어.
A 설대. A 설대.
야 5초 해체 5초 해체 5초 해체 5초 해체.
오케이.
나이스 나이스. 5초 해체 5초 해체.
와, 이거 진짜 알면 방풀이다.
씨발 5초 해체다.
어, 이겼다, 이거. 현민이 형 오면 안 돼.
야 이거 5초 해체 각이다.
현민이 형 죽어야 돼.
현명도 좀 천천히 가봐, 형도.
나이스. 야 너 몰라 너 몰라. 컨사이스나 뺐어. 그리고 홀.
오케이.
야 이 새끼 홀 너 안다. 이 새끼 모르는 척. 이 새끼 홀에서 컨디 째고 있어. 이 새끼 방풀이야.
방풀이래.
와 방풀.
와.
와! 오!
우와.
<laughs> 와, 지린다.
오!
와 지리고 또 지린다.
와, 이거 진짜 지린다.
야, 비매하자. 비매하자. <laughs> 아, 솔직히 양심이.
아, 이거 솔직히 말도 안 된다. 아까 지나 보냈는데.
아. 야 근데 내가 자시를 하는데 갑자기 홀이 컨디를 째는 거야.
아.
홀의 흑인이. 와 리얼 방풀. 이건 솔직히 진짜 이거 지리고 또 지린다 얘들아. 아 나 진짜 이렇게 방풀 나 목격한 거 처음이야
너무했어.
<laughs>
진짜.
야, 이거 빼도 박도 못해, 이건.
근데 너무, 이거 진짜 빼도박도 못해. 스나가 어떻게 저렇게 흘렸는데 또 건들고 저래 뛰어와. 그 3mm 보면서 뛰어왔잖아.
이 새끼 고민 존나 많이 했을걸? 아, 컨딘데 잡을까 말까 이러면서.
100%야, 100%.
어.
아, 오지고, 진짜 오지고 또 오졌어.
졸라 웃기네, 근데.
야, 킹건 낚시!
아, 너도 방송 오졌다.
<laughs>
알았어. 야 론또가 대놓고 해라.
아, 나 대놓고 했다, 나 대놓고 했어.
야,
와, 소름 돋네. 아, 이거 먹혔으면 솔직히 유튜브였는데, 인정하지.
존나 웃겨. <laughs>
와.
좀 오래 기다리거나, 막 그것도
아
나 솔직히
아니고.
그거.
유튜브에, 나 순간 머릿속에 뭔 생각 든지 알아? 유튜브에 올릴 건데 잠깐 어떤 멘트를 쳐갖고 재밌게 만들어가지고 올릴까 지금.
야 너 몰라 너 몰라. 컨사이스나 뺐어. 그리고 홀.
오케이.
야 이 새끼 홀 너 안다. 이 새끼 모르는 척. 이 새끼 홀에서 컨디 째고 있어. 이 새끼 방풀이야.
방풀이래.
오,
와!
와.
오,
와, 씨, 새끼들. 방풀 존나 야비하네, 개새끼들. 어? 아, 그 세이브했으면 진짜 방송 천재각에 유튜브 씨발, 어?
아, 머리 다운 위폭으로. 아, 위폭 각이 좋아.
조회수 최소 10만 개인데 페이스북에도 올라올 만한 레전드였어.
기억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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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자.
아 그거 역으로 방풀로 올려.
아.
방풀 딱 걸린 걸로.
어.
방풀 걸린 걸로 올려.